그 미스터 초밥왕 배경이 오타루 여긴데,
예. 너무 이쁘다. 야, 저거 뭐야? 저 되게 그림 같은 집을 짓고요. 여러분, 여긴 제가 너무너무 와보고 싶었던 거야. 내 마음. 아, 이 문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씨. 아. 으.
짠! 브로디의 게릿 브로디. 아, 오늘 이제 제 머리를 이제 만져볼 건데 이거 괜찮습니다. 짠! 디자인 큐브 왁스인데 이, 이렇게 블럭 레고처럼 이렇게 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세팅력 십, 그리고 광택 없는 거 적당량 해가지고 일단 손바닥에 펴요. 넓게 펴요. 다 발라줍니다. 뿌리까지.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렇게 차분한 덤머로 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모양을 이제 고정하기 위해서 드라이를 좀 더 해줘요. 오케이. 그 다음에 스프레이 마지막. Long Lasting Strong Hold Spray Mist. 스프레이 타입은 아무래도 좀 그러니까 여행 다닐 때 이런 스프레이를 다 찾았었는데 이게 있어서 홍콩에 샀다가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촤락 뿌리는 거 아니니까 막 내 머리에만 딱딱딱 가는데 그게 분사가 찍 되는 게 아니고 팍 퍼져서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행용으로. 제가 뭐 헤어 스타일링을 막 잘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왜 웃, 웃으시죠? 어? 근데 여기가 좀 떡졌네? 아, 여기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것은 너의 얼굴에 문제지 않을까?
우리 엄마 또 욕하네.
아. 오늘 뭐야? 옷이?
브스타일. 이것은 코닥 셋업이고요. 이게 뭔가 되게 박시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시죠? 이거 다 보정되고 모닥불에서 이렇게 딱 하는 어떤 그런 룩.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은 폴라까지 된다. 셋업이에요. 이거 바지도 있는데 짠! 바지도 그냥 똑같아요. 색깔 똑같고 여기 로고 있고 그 다음에 속에 여기 기모가 있어요. 음, 브스타일. 넌 다 뺏겼다 나한테.
어딜 뺏겨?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패딩을 입으면은, 이 패딩은 프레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패딩을 사면 장갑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딱 시크한 듯 무심한 듯 이렇게 올려주는 게 포인트. 이게 엑소 수호 패딩으로 유명한 거예요. 그랬지?
기다리셨죠, 여러분?
No style. This is no space. I'm no ah no space. 앞뒤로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안쪽은 이 양털, 겉에는 이렇게 패딩 느낌으로 앞뒤로 바꿔가면서 입을 수 있습니다. 추운 도시에서는 이런 모자 필수입니다. 철사가 들어있어가지고 내 마음대로 이렇게 만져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울 때는 이렇게 내려서 귀를.
보도 노스페이스 거야?
어, 아, 아저씨.
직광고 아니 너? 두 개나 브랜드 두 개는 좀 선 넘었지.
노스페이스? No style.
키가.
여러분,
으, 온 세상이 하얘요.
하얀 세상. 어, 춥다.
약간 삿포로는 추운데 좀 기분 좋은 추움? 약간 그런 게 있지 않니?
없어.
뭔가 괴롭게 춥지가 않고 기분이 좋아. 상쾌하고 뭔가 공기도 너무 좋고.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갈 건데 저희 숙소 바로 앞이 수산시장이에요. 삿포로 하면 또 해산물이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는 그거로 유명합니다.
어, 여기 뭔가 사람 많이 기다리는데?
어, 여기서 먹을까? 와, 진짜 비싸다.
삼만 원이야.
오만 원, 삼만 원.
사만 원이야.
아, 카이센동.
全部海鮮 丼です。
아, 아, はい.
전부 다 카이센동이래.
아, はいはい.
何が一番人気ですか?
やっぱり、この おす
아, 비싼
음.
すめ丼っていうやつなんですけど、
거.
はい.
ウニとかイクラとかマグロとサーモン乗っかってますので、これとか、方が、こっちかこっちがやっぱり皆さん注文
아. 아. はい. 아, 그,
아,
多いかなって思います。
이렇게 일단 우니가 들어가면 비싸지네.
나 이, 인기 데스까 먹을래.
아, 우니 있는 거? 음, 너 비싼 거 먹으니까 내가 희생하지 뭐.
진짜 다 뺏어 먹을 거잖아.
얘랑 얘 하자. <clears throat>
YouTuber?
Yeah, right.
あ、そうなの？
<laughs>
すごい。
오, 맛있다. おいしい. 아, 양은 적네.
아, 그래, 양 적다 했잖아.
はい、D 丼。
<laughs> 아, はい.
はーい。
아, 맛있겠다, 근데.
はーい。
아,
と、こちらゴールデン丼ですね。
와, 또 야 많이
아.
味噌スープ、 in
주네.
와, 와, crab.
crab。<laughs> ごゆっくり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와, 야, 너무 낭만적이지 않니?
낭만?
오, 비벼봐.
아니?
그럼?
비벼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냥.
뭐 어디 비벼?
<laughs> 저는 이거 새우살, 아, 게살, 우니, 연어, 어, 참치, 새우가 없는 대신.
참치가 들었구나.
제가 생새우를 못 먹거든요. 일단 미소부터.
미소는 여, 내가, 내가 말했지.
아, 저으라고?
한번 저어서 잡수셔야 돼요. 어, 징그러워.
음!
털게 들어있어, 털게.
게의 그 감칠맛이 나야.
어, 어머, 걔가 굳이 왜 털을 단 거야? 굳이?
하나님한테 물어봐.
하나님!
된장의 깊은 맛보다 해물의 깊은 맛이 더 있어.
음.
맞지?
와, 그냥 밥에 여기 말아 먹어도 맛있겠다.
음. 자, 드셔봅시다.
어, 아까워서 어떻게 먹니?
그러게. 어. 헉, 하나 먹어, 참치.
너 그러면 관자 하나 줄게. 이거 관자인가 봐.
음!
야, 얘.
아, 녹아. 야, 참치 대박이야.
너 가져갈까봐?
진짜 먹어봐.
참치, 참치.
미쳤지? 아, 너 회 별로 안 좋아하지? 음, 굉장히 맛있는 거란다.
그냥 여러분 회? 횟집에서
아니야, 이거 못 먹어.
왜 못 먹어? 이거 새우 대가리도 먹는 건가? 어, 징그러. 미안해. 아!
와, 내장. 그게 맛있는 건데?
미안해. 이 밥은 어떻게 먹는 거야?
음, 음, 밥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초밥을 그냥 이렇게 다 펼쳐놓은 거구나.
아. 음, 이거 봐. 우와. 이걸 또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많이 먹을 일이 거의 없잖아. 와, 이거 한 입에 먹자. 음, 야, 우니.
너 왜 우니? 맛있어서 우니?
미쳤니?
<laughs>
음. 와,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바다야, 그냥. 근데 하나도 안 비린 바다.
달다, 회가.
음. 그래서 이거 먹고는 그 거기 갈 거예요. 러브레터 촬영지.
어떡해, 이 생새우를 못 먹어서. 바다에 사는 애 중에 제일 다네.
<clears throat>
음, 음, 음. 단데 찐득한 맛이 있어. 너 내 거 뭐 먹었니? 지금 방금?
못 먹었는데? 쌀밥이 좀 남니?
조절 잘해서 먹어야지.
오, thank you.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すみません.
뭐야, 먹으려고? 뭐야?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떻게 먹으려고? 뭐, <laughs> すみません.
아저씨.
<laughs>
음!
우유가 맛있네.
홋카이도가 또 그거 유명해요. 우유, 치즈, 유제품 이런 거.
여러분 또 일본은 또 아케이드 아닙니까? 여기도 삿포로에도 아주 엄청 긴 아케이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별건 없네? <laughs> 곰만 있고. 못 참지, 못 참지. 지나가다가, 어?
아, 야, 이제 나는.
어, 어, 나 이거 할 수 있어. 나 이거 잘해. 끝. 힘들어. 예, 이겼어. 나오겠다, 나오겠다.
오!
어, 나도 못 뽑아보고 싶은데.
그만해.
아, easy, easy. <laughs> Easy please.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야, 이걸 그냥 가지라고 해준 거네.
우와. 그러게, 이거 못 가지면 야.
오, 왜 이렇게 깊이 했어?
그래야지 뒤집지.
아, 그래?
어, 제발.
어?
어! 여러분 이거 봐요.
야, 어떡해?
かわいい.
이것도 어제 뽑은 거예요.
<laughs> かわい い.
어, 나도, 나도 어제 뽑았었어, 얘.
<laughs> 그 오락실의 문화. 이거 카드 게임인가 봐. 어머머머머머머.
애기랑 연동이 돼가지고.
어머머머, 신이야, 신이야, 신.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와, 와, 춤추는 거네? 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여러분 눈 와요. 와, 진짜 많이 온다. 저기 봐봐. 와, 갑자기 엄청 온다, 또.
오! 뭐야?
그 노래 몰라. 와,
야, 눈이 많이 와가지고 밑으로 내려왔어요, 여러분.
여기는 지하 통로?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네.
그 많던 사람들 다 밑에 있었어. 위에 왜 사람이 없나 했더니.
어, 나는 <laughs> 역시.
저 끝까지 진짜 엄청 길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짜란! 오타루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흰 눈이 가득한 텐구야마, 텐구야마 전망대를 먼저 갈 겁니다.
어.
오, 여기도 대도시네?
어. 어, 눈 난리야.
어, 너무 예쁘다.
어. 악천후로 인해 운행 중? 이건 또 무슨 말이야?
<laughs> 아, 안 한대.
아, oh my God.
아.
여기까지 왔는데. 날씨가 좀 잠잠해지면 또 가다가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 보고 또 걸어오면 되니까. 일단 가, 일단.
일단 가. 뭘 꼭 기어 올라가야 되니? 여기도 이렇게 눈이 오는데?
야, 이 건물이 없고 온통 하얀 데를 가야지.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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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야, 미쳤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이거 약간 재난인데?
오, 오, 너무 멋있다. 어?
어머, 야, 저 내 뭐가 내려오긴 내려온다, 저기서.
운행하나 본데?
야, 이거 무서워. 이거 어떻게 타?
자, 가보자. 야, 여기가 거기야. 러브레터 촬영지.
어, 元気ですか?
어, 그거 한대야. <gasps> 야야, 저기 스키 타네? 우와, 보드 탄다. 아, 진짜 재밌겠다.
와, 오야, 얘 너무 <gasps> 되게 가파르다.
아, 미쳤어.
경사가 고급, 고급 버전이네. 이만큼 쌓였어.
야, 그래도 이렇게 제대로 겨울 느낌이라 다행이다.
어, 삿포로.
삿포로.
뭐 별거 없다.
어. 여기는 사실 저희 뮤직비디오 찍으러 와가지고. <laughs>
보셨죠, 여러분?
아, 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여기 배너 통해서 보시고 여기서 이렇게 찍은 거랍니다.
<laughs> 네.
쪽.
아, 야, 여기 조심해야 돼.
어.
뒤로 확 자빠지면 이제 끝나는 거야. <laughs> 싫어, 진짜.
<laughs>
싫어.
참 싫은 것도 많고
아, 차갑고 마스크 안으로 막 눈 들어오고 옷 다 축축하고.
그거를 딱 놔야 돼. 그거를 이제 놓는 순간 행복이 오는 거야. 지금 막 나도 막 아씨 목에 하나 들어온다 이런데 그냥 오케이 들어와라. 인정. 저희 일 차 스파 촬영 끝났고요. 이제 이 차 로케 이동하겠습니다. 어머! <laughs> 어머! 우와! 그냥 내 곁에 있기만 해줘. 날 생각해. 아! 가사 자꾸 틀려.
너 올겠는데 그대로?
빨리 가야지.
<laughs> 빨리 가야지. 아!
여기야?
어, 여, 여기야. 일단 들어가 볼까?
아. 어, 뭔가 굉장히 비싸 보인다.
왜 아무도 없지? 불안하게? 브레이크 타임인가?
세 시까지야. 세 시까지.
영업이?
어.
아.
여기가 그거거든요. 그 미스터 초밥왕 만화책에 나오는 배경이 오타루 여긴데 그 주인공이 일을 했던 배경이 바로 여기.
초밥의 그 학교라고 불릴 정도로 제대로 된 뭐 그런 장인들이 뭐 씨부렁이래.
응.
Close.
Close.
Hi.
<laughs> Close.
Close. 예, three o'clock.
Also close.
아, really?
Oh, all close. Oh my god.
세상에.
<laughs> Go to the Lawson. <laughs>
뭔가 예사롭지 않은 골목입니다.
여기다.
여기?
문 닫았네. 뭔가 문 다 닫고.
すいません. 닫았어. 우와, 되게 옛날 근, 근대 시대 같다.
와, 여러분 여기 참 묘하네.
묘해.
약간 삼청동 같다. 어, 여기 거리 너무 이쁘다. 야, 저 뭐야? 저 되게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있네, 여기.
어디? 어? <laughs> 우와, 치즈고 씨부렁이네.
귀엽다.
여기 치즈도 유명해. 어, 저 하나 먹을까?
어. 짜잔, 여러분 여기 아실란가요? 약간 이제 백화점 같은 데 가면은 들어가 있는, 네, 그 일본인 친구 하유민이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르타오? 어?
어. 이게 이제 한정, 여기서만 파는
이게 뭐야? 아, 뭔데 이게? 아.
아몬드 위에 이렇게 초코 코팅된.
어, 너무 맛있겠다. 어, 저거 없으신가?
<laughs>
아, do you have this, this one? 아, 없어요.
없어 없어.
그건 없어요. 한정은 안 돼요.
흰색밖에 없어. 하나에 팔천 원.
음. 어, 괜찮다, 그럼.
하나만 사봐?
그래.
이게 뭐 인기 데스크 아니야? 아니면 신상?
일.
신상품 느낌. 나 초코.
어, 신자야, 이거, 신.
어, 그치. 신상 느낌.
어, 아닌가? 근데 그 신자가 아닌데?
나 이거.
오, 보드랍겠다.
하고 드라미.
자리도 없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테이크아웃 해갖고 어차피 맛만 볼 거니까 뭐 앉아서 뒤집어지게 먹을 건 아니니까.
응. 응. 어? 내 건 뽕실이가 아니네?
너가 약간 브라우니 같은 느낌.
너 뽕실이야?
약간 위에 뽕스요.
맛있어? <laughs> 저거 어때? 녹아? 와, 이 촉감부터 녹네?
너무 맛있다.
아, 그래?
고급지다. 아주 고급지지 않니? 아, 다 먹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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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겠다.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맛있으면.
그러게.
음!
별로 맛없을 것 같아.
뽕실이는 아닌데 그렇게 퍽퍽하진 않아.
음?
근데 이건 그냥
별로. 버터향과 우유향이 아주.
음. 와, 진짜 맛있다.
트!
투, 다리. 아.
어, 여기 돼. 어.
와, 씨, 야, 이건 육만 육천 원. 이건 구만 구천 원, 삼만 팔천 원. 와, 진짜 왜 이렇게 비싸냐?
끝까지.
후타츠.
こっちね。
하이.
헤이. 와.
아니, 같은 바다에 끌어올린 생선인데 왜 여긴 더 비싸고 거기는 싸고 그러는 거야?
자연산인가?
그 만드는 그 밥알의 개수 뭐 씨부랑 이런 거.
그리고 장인의 그 경력.
손길? 아,
아, 이게 이거구나.
뭐가 달라?
얘 대박일 것 같아.
누구? 얘 약간 소고기 같은 느낌?
제, 제, 어. 맛은 있겠다.
왜 웃지? 음!
뭐야, 뭐 음미한 척하지만 알지도 못하면서요.
음.
편의점에서도 이 퀄리티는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밥을 밥알이 알알이 알알이 살아있어. 막 적당히 잘 지었다. 그리고 단촛물이 그렇게 잘했다. <laughs> 그리고 신선한 맛이다.
어,
꼬들꼬들하니. 와, 야, 이거 무슨 여의주 같다. 야, 손오공. 그치? 음!
음. 근데 약간 전반적으로 회의 맛을 느끼기에는 더 좋긴 하다. 우니. 오, 향 대박.
음. 우니는 정말 맛있는데 밥이랑 김이 못 따라와. 와, 우니 대박이다.
거기 가보고 싶다. 나는 거기 가려고 온 거란 말이야.
어디? 아, 저기 초밥왕집?
저기. 원래 여행이란 게 또 이렇게 아쉬움이 남아야 다음에 또 와서 저거 먹으러 가지 않겠어요? 다음에 언제가 또 오게 되면은 저쪽 가서 한번 잡숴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어땠니 없으셔갖고 깜짝 놀라셨을 거야. 이렇게 끝낸다고?
왜 우리 안 찍었지? 어떤 일을?
어때 어때? 이 맛이야?
아, 매워.
어, 향. 음. 너가 해봐.
응?
어떻니?
음, 난 못해 그런 거.
<laughs> 진짜 못하네.
어땠니?
<laughs> 술 취하셨어요? 비슷하지만 비슷하지 않은 나라다. 너무 우리나라와 닮았지만 또 너무 다르다.
음, 맞아.
어, 요런 느낌을 받았어. 그전에 되게 짧게 여행을 갔다 왔잖아. 막 일, 길어봐야 일주일이고.
음,
근데 거의 한 달이 있으니까 아, 확실히 뭔가 다르다, 우리나라랑.
음.
그런 것들을 좀 느끼게 되더라고.
나는 언어를 할 수 없어서 더 깊이 이해하지 못한 게 너무 한스러워. 아, 일본어를 좀 공부하고 싶다.
음.
약간 그런 생각을. 이동을 많이 하면서 여러 군데를 보는 것도 좋은데 한 곳에서 좀 오래 있고 싶다. 흠뻑 알고 싶은데 훅 지나가고 훅 지나가고 이러니까 언어도 그렇고 약간 그 도시에 대한 어떤 느낌도 그렇고 약간 그게 너무 아쉬웠다.
음.
음.
지금까지 갔던 나라들 중에 내가 좋아하는 귀여운 것들이 제일 많은 나라라서 좋았고.
어, 네.
왜 어후?
어? 아니. <laughs>
왜 어후?
어? 아니야.
뭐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나가사키.
짬뽕.
아니? 거기서 러닝, 난 러닝 했던 게 너무 기억에 남아.
어?
<laughs> 진짜 좋았거든.
그렇게 좋았는데 왜 그 한 달 동안 세 번밖에 못했을까?
아니야.
뭘?
도쿄에서도 했잖아.
아, 네 번 했어?
<laughs> 응?
<laughs> 아, 나는 너무 뻔해.
음.
포레스트 호텔이 제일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고
음. 거의 막 실신하듯이 하더라, 편집할 때 보니까.
난 너무 힘들었어. 난 진짜 하루 종일 너무 감탄만 해서 힘들었던 날이었어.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일본 한 달 여행을 잘 마무리하게 되었고, 이제 다음 여행지로 또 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여행을 저희가 발권을 했습니다.
제일 어, 두려운 나라, 제일 걱정이 되는 나라.
하지만 저는 굉장히 사랑하고 굉장히 애틋한 마음이 많이 있는 나라예요.
음! 사랑하기까지? 다음 여행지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laughs> 안녕.
안녕. 과연 어딜까요, 다음 나라는?